예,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을 참 이해하기 힘들다고 합니다. <laughs> 교회 다니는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멀쩡하게 길을 가다가 사고를 당해서 갈비뼈를 다쳤다고 하십시다. 여러분, 갈비뼈 다치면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지요. 또 제가 엊그저께 코로나 걸렸습니다만 같이 있던 사람들은 멀쩡한데 혼자 코로나 걸렸어도 아이고 쓸데없이 코로나 걸렸다고 하지 않고 뭐라고 합니까? 이것도 감사합니다 하고 고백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모습을 보고 아니 재수없게 사고를 당해놓고도 무엇이 감사하냐 <laughs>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 우리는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런 사고를 당했지만 내가 눈이나 머리를 다치지 않고 다치지 않고 갈비뼈만 다쳤다. 이것도 감사하다고 말을 합니다. 정말 세상 사람들은 우리 신앙인들이 이상하게 보일 것입니다만 우리는 감사할 때 얼마나 큰 은혜가 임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아멘. 엊그제 우리 교단의 신문 이 기독 공보를 보니까 뭐 교인 통계수를 이렇게 다시 또 올려놨습니다. 교인 수가 줄기, 줄고 있는데 최근에는 또 급감했다. 참 이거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이 참 이 코로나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만 이 코로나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정통 교단에서는 교인 수가 많이 줄었는데 이때다 싶었는지 신천지를 비롯한 일부 이단들이 활개를 칩니다. 밖으로는 이단들이 공격을 하고 교회 내부적으로는 신앙의 열정이 식어가고 순수함을 잃어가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깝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사실 위기감이 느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는 고린도 교회가 여러 가지 문제점을 안고 있구나 이 이야기를 듣고 사도 바울이 편지한 내용입니다. 이 당시 고린도 교회를 비롯한 초대교회에 크게 세 가지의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외부의 박해입니다. 박해를 당한 이유, 여러분 왜 예수 믿는 사람이 박해를 당했습니까? 예수 믿는 그 자체가 잘못됐다고 박해를 합니까? 사실 그것은 아니지요. 예수를 믿기 때문에 우리는 황제 숭배를 할 수 없습니다. 거부했기 때문에, 황제를 신으로 모시지 않기 때문에 박해를 당했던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여기고 신의 아들 그렇게 떠받들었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예수님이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신, 다른 것을 신이라고 인정할 수 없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을 믿고 고백했기 때문에, 황제 숭배를 거부했기 때문에 고난을 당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황제 숭배를 거부함으로 이 물리적인 박해만 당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 이 초대교회 교인들은 변변치 않은 직업을 가질 수도 없었습니다. 왜냐? 이 당시 발달한 도시들은 길드, 여러분 길드 들어보십시오. 이 조합이라는 뜻입니다. 그냥 아무나도 직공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조합원으로 가입해야지 그 사람들을 썼던 것입니다. 자, 직장에 들어가려면 조합원이 되어야 되는데 문제가 무엇이냐? 이 조합원으로 가입할 때 한 가지 맹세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 서약을 해야 됩니다. 나는 황, 우상숭배를 잘하겠습니다. 이걸 해야 됐습니다. 그렇게 우상숭배를 해야, 그렇게 서약해야만 조합원이 되고, 조합원이 돼야만 직장을 구해서 밥을 먹고 살 수 있는데, 신앙 때문에 이것을 거절하니까, 거부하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변변치 않은 직업을 가질 수 없어서 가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첫 번째가 외부에 박해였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단의 문제였습니다. 초대교회 때 엄청난 이단의 공격이 있었습니다. 가장 큰 이단 논쟁 중 하나가 무엇이었느냐? 바로 예수님을 어떻게 볼 것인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인정할 것인가? 이것이 가장 컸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신입니까? 인, 인간입니까? 신이십니까? 아니면 신과 인간이 반반입니까? 여러분, 완전한 인간이라고 하면 문제가 또 있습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똑같은 죄인으로서 죄인을 구원할 수 없다 이것입니다. 어떻게 죄가 많은 인간의 육신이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냐는 이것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완전한 신이라고 하면 또 문제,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육신으로서 겪어야 할 십자가의 고통이라든지 피 흘림, 이 대속의 의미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겪어야 될 것을 하나님이니까 하나도 고통도 안 느끼고 그런데 무슨 가치가 있냐 이것입니다. 또 이단 중에서 영지주의자들, 여러분 문제 들어보셨죠? 영지주의가 무엇인지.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를 믿어도 영적인 지혜, 특별한 깨달음이 있어야만 구원받는다. 너, 너 단순히 예수 믿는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다. 이렇게 사람들을 미혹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유대인들, 유대인들의 핍박, 율법 문제, 이것도 상당히 컸습니다. 사실은 엄청난 이게 이단 문제 중에서 이것이 어쩌면 가장 클 수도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해도 어떻게 해야 된다? 율법은 지켜야 된다.
안 지키는 것보다는 지키는 것이 나은데 왜 너희들은 율법을 안 지키려고 하느냐? 이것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을 극도로 미워했습니다. 저놈들이 율법을 안 지켜. 너희들 유대인이잖아. 이렇게 공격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도 그 사람들이 귀찮게 하니까 그냥 지켜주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언뜻 듣기에는 일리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바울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했습니다. 아멘. 율법의 행위를 주장하면 무슨 문제가 생깁니까? 아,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다면 은혜가 아무 필요 없어집니다. 십자가의 공로가 필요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덧붙이자면 여러분, 바울이 주장한 믿음으로써 의롭게 된다, 이것을 이신칭의라고 하는데 이 이신칭의는 행위를 무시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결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런 뜻입니다. 인간이 제 아무리 율법의 행위로서 의롭게 되려고 노력하더라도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할 수 있겠는가? 오직 은혜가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칭함을 받을 뿐이다. 의롭게 됐다고 했습니까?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다고 했습니까? 그냥 인정해 줄게. 너 의롭지 않더라도 인정, 의롭다고 인정해 줄게. 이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런 이단의 문제, 교리의 문제 아주 중요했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 교회의 분파, 갈라지는 문제였습니다. 어, 초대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 등 여러 족속들이 같이 섞여 있었기 때문에 어쩌면 당연한 문제였을지 모릅니다. 어, 각기 당을 짓기도 하고 각자가 받은 은사를 자랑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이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 그리고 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보면 뭐 나는 교사다, 뭐 선지자다, 능력을 행하는 자다, 병 고치는 은사가 있다, 방언하고 방언 통역하는 은사가 있다. 각자 자신의 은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문제는 초대교회의 공통적인 문제였습니다. 한 가지, 그런데 한 가지만이 아니라 대체로 이 세 가지가 어느 교회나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다 그냥 세 가지가 전체로 다 혼재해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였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세 번째, 각기 자랑하고 자신을 내세우고 하나 되지 못하는 이것이 큰 문제였습니다.
바로 이때 사도 바울은 자기의 약함과 부끄러웠던 과거를 이야기합니다. 지금 남들은 어떻게 합니까? 나는 이런 것이 있어. 내 은사를 자랑하고 있는데 남들은 자랑하기에 바쁜데 바울은 오히려 약하고 부끄러웠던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본문 바로 앞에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을 보면 바울이 겪었던 일들이 나옵니다. 어떤 일들이 나옵니까? 여러 번 죽일 고비 넘겼다. 나 매를 수없이 맞았다. 또 수고를 넘치도록 했다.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몇 번이나 맞았다? 다섯 번이나 맞았다. 세 번 태장으로 맞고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습니다. 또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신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지 정죄 중에 위험을 당했습니다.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굶주리며 목마르고 헐벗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들은 이것 잘하고 나 이런 사람이야. 나 이런 능력이 있어. 나 이런 은사 나 좀 알아봐줘. 이렇게 다 잘하고 있는데 이럴 때 바울이 편지를 썼습니다. 자기의 약한 것과 고난당한 것과 능욕당한 것을 말할 때 이 편지를 읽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아마 얼굴이 뜨거워졌을 것 같습니다. 사실 자랑하자면 바울 자랑거리가 차고 넘치는 사람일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출생한 가문, 또 사회적인 지위, 학벌 빠질 게 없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삼층천을 체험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상상도 못한 놀라운 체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인으로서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유대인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한 백성이라고 믿던 이들에게 내가 유대인으로 태어났다, 이것은 대단한 자부심이었습니다. 참고로 유대인 남성들의 기도 중에 이런 대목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제가 여성이 아니라 유대인 남성으로 태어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유대인 남자로 태어나서 너무 감사합니다. 바울의 사회적 지위 또 어떻습니까? 로마의 시민권을 갖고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인이 로마의 시민권을 갖는 것 쉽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어떤 말이 나오냐면 이 로마의 시민권을 돈으로 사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미국 시민권을 얻기 위해 또 어, 애를 쓰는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 시민권 얻으려고 무엇을 했습니까? 예전에 한번 뉴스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임산부들이 미국으로 건너가서 원정 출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학벌은 또 얼마나 대단합니까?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다고 하는데 지금으로 치자면 최고의 엘리트를 배출하는 그런 대학을 졸업했다. 이것과 같습니다. 사람들 눈에는 부러울 것뿐이요 자랑거리가 넘친 것인데 바울은 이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했습니다. 다 쓸데없다. 오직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만이 가장 고상하고 나머지 모두 쓸데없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아실 곳이 하나도 없을 것인데 바울은 또다시 자기의 약함을 또 자랑합니다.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곳이 있다고 합니까? 나 사실 육체의 가시가 있다 고백합니다. 이 육체의 가시, 사단의 사자가 무엇이었는지 여러 추측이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아마 바울에게 육체적인 질병이 있었던 것 같다. 그 질병이란 뭐 안질이라든지 뭐 간질이라든지 또 곱추병이었을 거라고 추측합니다. 어, 루터는 이것을 육체적 정욕으로 봤습니다. 바울은 아마 그런 육체적 정욕에 항상 붙잡혀 있었을 것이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거의 모든 신앙인이 닮고 싶고 좋아하는 사도 바울에게도 남모를 고통이 있었다. 이것, 이런 사실에 어쩐지 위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너무 완벽해도 정이 안 갑니다. 안 그렇습니까? 너무 저 사람은 빈틈이 없어. <laughs> 지난주 제가 학창시절과 청년 때 기도 제목 중 하나가 무엇이었을지 말씀드리자 함께 웃었습니다. 제 기도 제목이 뭐라겠습니까? 키 좀 크게 해주십시오. <laughs> 사람은 외모도 한몫합니다. 그러죠? 잘생긴 외모도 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물 좋으면 분명히 이롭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사람들 눈에 좀 부족해 보일 때 오히려 친근하고 거리낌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 사람이 좀 너무 빈틈없으면 불편한데 그래도 조금 이런 부분이 있다 할 때 마음이 더 편안해집니다. 사람이 너무 빈틈없으면 참 인간미 없다. 아이고, <laughs> 이런 느낌이 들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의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뭘로 삽니까? 자기 능력 발휘하는 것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아니, 능력이 있으면 좋겠지만 능력이 없어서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너 이루었느냐? 그 성과를 보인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 너 훌륭한 일을 해놨다. 너 잘했다. 이걸 보시지 않습니다. 얼마만큼 네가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을 의지했느냐, 그리고 순종하면서 나를 따라왔느냐, 이것을 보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요즘에 최근에 들으세야 아, 목회도 마찬가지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제 아무리 사람을 많이 끌어모으고 사람을 마음을 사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셔야만 의미가 있습니다. 나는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이 너 뭐하고 있느냐 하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더라도 하나님께 인정받아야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목회관이 달라졌습니다. 큰 교회냐 작은 교회냐 이런 거 관심이 없어집니다. 아, 큰 교회니까 훌륭한 목사님, 아이고 저기 작은 교회 저리 가시오. 아이고 이렇게 능력 없는 목사님, 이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 눈, 사람들 평가보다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그것은 성공한 목회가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신앙인에게 고난의 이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인생에서 고난이 없기를 바라는 것은 어쩌면 어리석은 일입니다. 아, 예수 믿었으니까 고난이 다 비껴갈 것이다. 그런데 왜 나한테 고난이 왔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본문에서 바울에게 고통이었던 육체의 가시, 분명 바울에게 약한 것이요 또 걸림돌이었지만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팔 절 구 절 함께 읽어봅니다. 여러분, 팔 절 구 절은 함께 읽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악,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우리는 그동안 신앙생활을 한 번쯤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 목적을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한번 냉정히 돌아보십시오. 늘 말씀드리지만 인간은 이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만 신앙생활만큼은 이기적으로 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자기 욕망을 이루고자 신앙생활을 한다. 의미 없습니다. 가끔 하나님을 부려먹으려고 합니다. 또 조건을 달아놓고 하나님 이렇게 해주면 나 이렇게 할라요. 이런 경우를 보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내가 철저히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훈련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이렇게 오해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 뜻, 내 힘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이다. 내 뜻을 이루려고 신앙생활 한다. 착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성령의 인도하심 받고 분별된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의 목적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려움 없는 것만이 은혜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해입니다. 인생에서 고난은 누구도 피해가지 않습니다. 아무리 신앙이 좋아도 고난 없는 사람, 고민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벌써 몇 해가 흐른 이야기입니다만 자기 딸을 미국에 유학 보낸 친구가 하루는 전화를 해서 저에게 하소연을 합니다. 그 고등학교 때 딸인데 고등학교 때 그 미국으로 보내서 유학을 고등학교 때 보냈다가 이제 대학생이 되었는데 이걸 다시 들어오라고 할 수도 없고 계속 공부를 시켜야 되겠는데 학비만 일 년에 육천만 원, 십 년 전입니다. <laughs> 생활비까지 하면 얼마나 들겠습니까? 최소 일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넉넉한 살림이면 뭐 무리할 것, 무리가 되겠습니까만 서민들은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이 금액이 틀림없습니다. 저 같았으면 애초에 아이고 어떻게 유학 보낼 생각하겠습니까? 생각도 못했겠지만 제가 그래도 그 친구에게 어떻게든 위로되는 말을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한테 하소연하는데 응, 애기 들어오라고 해버려. 뭔 돈도 없는데 뭔 유학을 보내냐. 데리고 와. 그러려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뭘 하게 되겠습니까? 그래, 이런 어려움을 잘 이겨봐야지. 사람 누구나 어려움, 누가 어려움 없겠는가? 아니, 나도 목사라도 참 어려움 겪기도 하고 그걸 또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기도 하고 이러대라고 했더니 이 친구가 불쑥 이런 말을 합니다. 뭐 목사님도 뭐 걱정이 있, 있어? 목사님 기도하면 다 되잖아. 목사님 뭔 <laughs> 걱정이 있단가? 이렇게 말하길래 제가 좀 괘씸했습니다. 그때 탈무드에 나오는 슬픔의 나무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제가 언젠가 한번 들려드린 것 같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그의 영혼이 천국문에 이르는데, 여러분 천국문에 누가 지키고 있을까요? 사도 중에 베드로 사도가 있지요. 천국 열쇠를 가졌으니까. 이 베드로는 그 사람을 이끌어서 천국 문 앞에 있는 커다란 나무, 엄청 큰 나무가 하나 있는데 그리 데리고 갑니다. 이 나무에는 뭐가 붙어 있는가? 나무 이파리마다 슬픔의 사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살면서 다 이렇게 슬픈 일이 있었어라고 다 자기가 써갖고 붙여놨습니다. 자, 그런데 그 슬픔의 나무에는 이 사연들에는 왕으로 살았던 사람도 있고, 예? 부자로 살았던 사람, 권력을 누렸던 사람, 예? 또 인기를 많이 누렸던 사람, 야, 남들이 보기에 정말로 부러웠다 생각되는 사람들의 모든 이야기들이 다 빼곡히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당신이 하나를 고르면 한 번 더 살 기회를 주겠소 라고 하니까 어떻겠습니까? 옳거니 하고 꼼꼼히 다 읽어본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선택을 하는데 누구를 선택했겠습니까? 왕으로 살았던 사람, <laughs> 부자로 살았던 사람, 권력, 인기를 누렸던 사람, 이런 사람이겠습니까? 아닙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자신의 삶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내가 겪었던 슬픔이 가장 나았구나. 나는 겉으로 보기에는 저 사람들은 슬픔이 없었을 것 같고 좋은 일만 있었을 것 같은데, 아이고, 다 똑같다. 그래도 내가, 내가, 내가 겪었던 자, 슬픔이 더 낫다 이라고 인정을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고난을 만나도 좋다. 나 고난 좀 왔으면 좋겠다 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저 나 저도 평범하게만 바라면 좋, 야, 나는 평탄하게만 살다 가면 좋겠다. 이것을 바랄 것입니다. 그렇지요. 그런데 인생에서 고난은 비껴가지도 않고 또 고난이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가는 유익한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을 없게 해주시라고 사도 바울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바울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하나님, 왜 내 말 안 들어주십니까? 원망했습니까? 끝까지 기도해야 되겠다고 간청했습니까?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뻐했습니다. 자기의 육체의 가시 때문에 내가 괴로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좋다, 그렇게 말씀하시니 바울은 더 이상 괴롭게 여기지 않고 오히려 기쁨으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신앙 아니겠습니까?
중국 복음화의 큰 업적을 남긴 워치만니라는 선교사의 일화입니다. 평소에 이분이 몸이 불편해서 똑같이 사도 바울처럼 세 번에 걸쳐서 간절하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나 이 질병 좀, 이것 좀 떨어지게 해주세요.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에 이런 꿈을 꾸었습니다. 그 선교사님이 배를 타고 강을 딱 가고 있는데 앞에 바위가 이렇게 큰 바위가 딱 가로막았습니다. 얼마나 난처한 상황입니까? 앞으로 가도 못하고 뒤로 갈 수도 없고 오도 가도 못할 상황에 놓이자 워치만 이 선교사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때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 앞에 바위를 옮겨주랴, 아니면 이 바위를 넘어가게 해주랴, 바위를 치워줄까, 아니면 이걸 넘어가게 해줄까? 뭐라고 대답했겠습니까? 여러분은 뭐라고 하고 싶습니까? 치워보시오, 치워 이렇게 했습니까? 옮기지 않아도 좋습니다. 주님, 넘어가게만 해주십시오. 순간 그렇게 기도하니까 순간 바닷물이 쑥 불어나더랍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바위를 그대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는 이 간증을 들을 때 무릎을 탁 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고난은 없을 수 없습니다만 어쩐다고요? 그때마다 더 큰 은혜로 넘어가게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신앙이 있건 없건 이 땅에서는 누구나 어려움을 만납니다. 가로막는 바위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만 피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어려움과 고난을 만날 때 대처하는 방법이 다를 뿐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라도 고난을 만날 수밖에 없지만 우리는 은혜로 넉넉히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아멘. 어, 기독교를 역설의 종교라고 합니다. 뭔 말입니까? 가장 부끄러운 십자가로 구원을 이루시고 고난을 오히려 은혜라고 합니다. 그 말이 됩니까? 고난이 왜 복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언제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의지합니까? 한가로울 때, 편안할 때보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병원에라도 입원했을 때, 고난이 닥칠 때 더 감사하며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큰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그만큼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나는 힘들다고 피하게, 피하고 싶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괜찮다. 이것도 다 은혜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느냐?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이 은혜를 기쁨으로 찬양하고 감사하는 저